삼각형의 세 내각 ABC의 크기의 비가 1대 2대 3일 때 1대 2대 3 더하면 6이 되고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6으로 나눴을 때 30도씩 되겠죠. 그래서 차례대로 30도, 60도, 90도가 됩니다. 자, 1번 사인 30도가 코사인 60도보다 크다. 사인 30과 코사인 60은 같죠. 사인 90과 코사인 60은 같다. 사인 91이기 때문에 2분의 1은 2분의 1. 2번 맞죠? 사인 30 더하기 코사인 90. 사인 30은 2분의 1, 코사인 90은 0이니까 더하면 2분의 1 되는 거 맞죠? 사인 60 곱하기 코사인 30. 사인 60 2분의 루트 3, 코사인 30 2분의 루트 3. 곱하면 4분의 3 되는 거 맞죠? 코사인 60도분의 1 더하기 사인 90도 곱하기 탄젠트 60도. 사인 60은 2분의 1, 역수하면 2, 코사인 90은 1. 3 곱하기 탄젠트 60 루트 3. 그러면 3 루트 3 되는 거 맞으니까 틀린 거는 1번, 정답은 1번이겠죠.